베프들과 함께 디즈니 할로윈 축제를 즐기고 왔습니다. 하루는 다 함께 인사이드 아웃 옷을 입고 할로윈 때만 즐길 수 있는 호박 찾기 게임을 해봤고요. 그 다음 날에는 티켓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 디즈니랜드의 할로윈 축제 우기부기 배쉬도 참여했습니다. 평소 보기 어려운 빌런들을 볼 수 있었고요. 할로윈 버전으로 운영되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놀이기구도 탔죠. 오직 유료 이벤트 때만 열리는 빌런 테마의 숲도 걸어봤습니다. 할로윈 퍼레이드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버프 투어에 와 있습니다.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베프님들하고 어떤 걸 하기로 했냐면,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가면은 픽사 피어라고 해서 픽사 테마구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사이드 아웃 옷을 입었습니다. 정말 우연찮게 9명이 오게 됐는데 인사이드 아웃 캐릭터가 9명이잖아요. 딱 한 명씩 입었습니다. 다들 예쁘고 귀여운 걸 먼저 고르다 보니까 저는 제일 인기가 없는 따분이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거 준비해주신 분들 계셔가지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한 명씩 보여주세요. 어떤 캐릭터인지. 뭐죠? 당황이죠? 네네. 슬픔이 일부러 안경까지 쓰셨대요. 여기 눈에 눈물까지 <laughs> 파란색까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고 오셨대요.
머리도 파랑색.
누구시죠?
저는 부럽입니다.
뭐죠? <laughs> 뭐죠?
포즈까지 있어. 이러고 원래 이러고 있어요.
<laughs> 머리 일부러 이거 하신 거죠?
부럽이 이거 아시죠? 그럼요. 핀 디테일.
와. 누구시죠?
저는 주인공 기쁨입니다.
와, 누가 봐도 기쁨이죠. 오늘 이거 다 준비해 주셨어요. 이번에 여행 때. 저도 했고, 저도 다 했고. 네, 와. 누구시죠? 아, 지금 연기 중인 거예요, 일부러? <laughs> 버럭이 옷을 입었습니다. 누구시죠?
저 불안입니다.
여기도 인형, 오.
쿠팡. <laughs> 배지도 있어.
준비해 오신 거예요, 이것도? 배지까지 이렇게 준비해 오셨고, 누구십니까? 거의 그 여고괴담 수준. <laughs> 여고괴담 수준으로 매 기수마다 나타나는 장꽃대님이 또 오셨어요. 티를 보여줘. 티, 아, 이거 보여줘야지. <laughs> 누구시죠?
저는 소심입니다. <laughs>
소심이. 거의 그 소심이를 모델로 해서 만든 캐릭터가 <laughs> 그 원래 모델이신 것 같아요.
가방.
아, 옷들 일부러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
네? 네. 소심이가 또 정장을 입으니까 컨셉에 맞게 입었습니다.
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인사이드 옷을 입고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서 재미있는 하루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인사해주세요. 자, 지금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들어왔는데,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는 지금 할로윈 기간을 맞아서 할로윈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특히 유료 이벤트인 우기부기 배쉬가 또 개최가 되는데, 매일 개최되는 건 아니죠. 한 9월이나 10월달 정도에 이제 개최가 되는데, 우기부기 배쉬는 되게 티켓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번에 버프 투어를 간다고 해서 어렵사리 새벽에 티켓을 구해가지고 내일 저녁에 즐기게 될 예정이고, 오늘은 이제 낮에 모습들을 한번 담아볼 예정입니다. 할로윈 기간에 오게 되면은 이제 디즈니랜드에서는 바로 플루토의 Pumpkin Pursuit라고 해서 플루토의 호박 찾기가 있습니다. 약간 보물찾기 같은 건데, 여기서 어떤 호박들을 찾았는지 스티커를 붙이면은 이제 선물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유료입니다. 유료라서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상품샵에 있는 계산하는 데로 가시게 되면은 그 지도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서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서 이제 플레이를 할 건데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할로윈 시즌이니까 할로윈 관련된 굿즈들 좀 보여드리면 바로 이게 우기부기 배쉬입니다. 디즈니 월드보다도 더 인기 있는 그런 행사여가지고 정말 티켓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장소들이 써져 있잖아요. 이 장소들이 지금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내에 있는 거거든요. 이 장소에 가서 이 뒤에 있는 스티커와 관련된 디자인의 그런 호박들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서 그 장소에 맞게끔 붙이면 되는 겁니다. 우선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의 가장 큰 샵인 여기에도 이제 호박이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여기 가게거든요. 이 가게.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샵 내부를 돌아보면 저기 보시면 호박 보이잖아요. 저기 모아나 호박 같은데 이제 이거를 여기 스티커 찾아보면은 여기 있죠. 이 모아나 스티커를 떼가지고
손가락 이슈라니.
저기요. <laughs> 제 엄지 못생겼다고 맨날
떼어줘야 돼.
떼어봐요. 안 떼주던데?
였어요.
아, 그래요? 제 손가락이 문제였나봐요. 그럼 여기 가게가 바로 여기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 모으면 그 매년 선물이 달라지는데 올해 선물은 그거 음료수통인 것 같아요. 호박, 미키마우스 호박 모양의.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하루 종일 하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할로윈 기간에만 볼 수 있는 조형물이 있는데 바로 이거 머리 없는 기사. 호박을 들고 있는데 머리가 없죠? 그래서 이것도 할로윈 기간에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건물이 있는데 이게 바로 카세이 서클 시어터입니다. 이게 LA 실제로 있었대요, 이 건물이. 여기서 이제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시사회가 열렸던 극장이어서 굉장히 디즈니 입장에서는 의미가 있는 건물인데 그거를 재현해 놓은 겁니다. 보시면 여기는 카세이 서클 레스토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현재 이 건물은 재현되어 있는 건물이고 이 파크 안에서는 레스토랑으로 지금 이 건물 자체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도를 보면 이 카세이 서클 시어터에도 호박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찾는 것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데 또 막 어트랙션도 즐겨야 되고 호박도 찾아야 되니까 마음이 막 급해지네요, 막 되게. 근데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는 어트랙션 수가 적고 느긋하게 다닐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 파크긴 한데 어트랙션 수가 적은 대신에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서 조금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예약 잡기도 어렵고 동선이 많이 꼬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그걸 감안해서 움직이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아마 좀 다니기 쉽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긴 하거든요. 어쨌든 빨리 예약을 잡아가지고 효율적으로 동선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 코스가 없어요. 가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느 디즈니를 가는데 뭐 추천 코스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추천 코스를 알려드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면 예약이 어떻게 잡힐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찾았어요.
<laughs> 여기 찾았다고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근데 이거 뭐죠? 피아나? 그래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붙여주세요.
여기 있고요.
골든 바인 와이너리군요. 네.
이거.
붙이죠. 제가 촬영 때문에 바빠가지고 대표님한테 부탁을 드렸는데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대표님들이.
짜잔.
좋습니다. 누가 찾았어요? 은지님이 찾은 거예요? 그럼 은지님이 우선 하나 먼저 찾은 걸로. <laughs> 이거 물어보는 이유가 가장 많이 찾은 베프님한테 그 선물을 드리기로 했거든요.
일적으로 차.
네, 그래서 지금 다 베프님들이 약간 막 찾고 있습니다. 지금 막 욕심내가지고. 저도 여기는 이거 생긴 다음에는 이후에는 오지 않아가지고 처음 와보는데, 여기가 이제 그 빅히어로 테마로 하는 샌프란시스코 테마구역으로 바뀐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캘리포니아 테마구역이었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샌프란시스코 빅히어로 영화에 나오는 그 다리도 지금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픽사피어에 있는 이 샵에도 호박이 숨겨져 있다고 해서 지금 베프님들 가고 있습니다. 다들 엄청 적극적. 여기 안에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위에 털.
아, 저 위에 있대요, 위에.
피노키오.
네.
잘 찾네 우리.
우리는 나중에 스티커를 한 판 사서 똑같이
찾았습니다.
짜잔.
붙여서 <laughs> 컵을 얻자.
그렇게 해도 돼요.
컨닝하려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너무 꼼수를 그렇게. <laughs>
컨닝을 바로 생각했네.
이제 경주월드에 생긴다는 그 미친 대관람차가 사실 여기에 있잖아요. 그게 가장 유명하잖아요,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 그래서 저거를 이제 먼저 타러 갑니다, 지금. 저게 예약이 안 돼가지고 저게 가장 대기 시간이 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먼저 좀 가려고 해요. 아, 저기 조그맣게 있대요. 도날드.
도날드.
와, 왜 이렇게 잘 찾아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 어디
아, 이모가 찾았어.
저기 있대, 저기. 도날드. 그래서 그 관람차부터 타러 왔습니다. 대관람차는 그 스윙하지 않는 거랑 스윙하는 게 있는데 당연히 스윙하는 걸 타야겠죠? 스윙 관람차 처음이죠?
네.
처음이죠? 처음이죠? 아니요. 타봤어요?
네.
여기 와서 타봤죠? 아, 안 해보신 분들 위주로 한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 아니.
와! 아, 오, 오늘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 와! 아, 뭐 타보신 분들 여유롭네요, 여유로워.
아니 근데 바이킹인데 되게 짧은 바이킹 같아.
이제 여기서 이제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를 다 볼 수 있죠.
어떤 거?
아! 아! 어!
So lucky. Thanks for palling around.
인사이드 아웃 여기 어트랙션도 있고 포토존도 있어서 여기서 단체 사진 찍으려고 왔습니다. 지금 픽사피어에서 우리 베프님들한테 자유시간을 드렸거든요. 자유롭게 지금 구경하시고 사진도 찍고 쇼핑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좀 어떤 걸 좀 특별하게 또 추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 여기 픽사피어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어요. 그 게임 중 하나를 제가 시켜드리고, 물론 내돈내산으로 <laughs> 시켜드리고, 그 중에 한 명은 뭐 선물을 무조건 받아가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는 좀 추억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픽사피어 테마구역에서는 이런 유원지 스타일의 게임들을 즐길 수 있는데요. 베프들에게 이 중 하나를 해볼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코인을 바꿔야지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한 게임당 토큰 하나가 필요한데 5달러래요. 그러면은 8명이니까 40달러? 뭐 제가 베프님들에서 쓸 수 있죠. 네, 그래서 그게 한번 해서 한번 깜짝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하려고 돈을 이렇게 많이 바꿔요?
코인이 이렇게 픽사 관련된 코인으로 이렇게 나와요. 제가 여기 게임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게 여기 토이스토리 쪽이 가장 상품이 좋아서 여기서 게임을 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기회 드리겠습니다. 근데 8짜리잖아요. 어쨌든 8명이니까 저 빼고 한 명은 무조건 상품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달리기, 속보, 걷기라고 쓰여진 구멍 안으로 공을 굴려서 자기 말이 빠르게 도착하도록 만들면 되는 게임입니다. 뒤돌아보고 한 번씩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가고 가고.
1등 하겠습니다.
5번.
너무 좋습니다.
짐이 늘었네요, 근데.
이거 타고 갈 거예요.
<laughs> 어트랙션도 놓칠 수 없죠? 인크레더블 롤러코스터부터 타기로 했습니다.
5, 4, 3, 2, 1, go!
물에 젖는 시원한 어트랙션도 탔죠.
많이 젖었습니다. 근데 젖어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디즈니는 약간 기분 좋을 정도로만 좀 젖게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네, 재밌게 탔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타러 가고 있는데요. 9월, 10월 달에 할로윈 기간이 되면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두 가지 버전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낮 버전과 밤 버전이 다릅니다. 그게 오후 3시를 기준으로 해서 나눠지는데, 그래서 두 번을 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둘 다 스토리가 다르고 스릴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할로윈 기간에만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정 기간에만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딱 9, 10월에만 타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셨다가 3시 전후로 해가지고 두 번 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두 개는 다른 어트랙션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만약 라이트닝 레인을 한다면 두 번 다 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한 어트랙션당 한 번만 예약이 되잖아요. 근데 두 번 예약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까지 갔으면 적어도 이 가오갤 어트랙션은 꼭 타고 와야 하는데요. 우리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영화에 나오는 콜렉터의 아지트에 방문했다는 설정입니다. 여기에는 가오갤 멤버들이 갇혀있는데 로켓과 함께 우리가 그 가오갤 멤버들을 구출해야 한다는 스토리죠.
Buddy Mantis is in the getaway ship waiting for my signal. And then we'll be on our merry way.
Pre-show가 끝나자마자 뒤돌아서 로켓이 워크맨을 가져가는 것까지 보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어트랙션은 갑자기 솟구쳤다가 갑자기 낙하하는 엘리베이터 놀이기구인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가오갤 버전은 오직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에서만 탈 수 있죠. 최근 데드풀과 울버린 영화가 개봉하면서 디즈니 파크에 데드풀과 울버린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Sometimes that alone can be enough to, yeah, that's right. Get out of here. Get on, get!
그리고 어벤져스 캠퍼스 테마구역에 있는 비밀! 테마구역을 걷다가 보면 유난히 굵고 큰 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 그 나무 뒤를 보면 헐크와 관련된 물질이 흘러나오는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만 헐크 나무가 된 거죠. 이런 디테일도 꼭 찾아보세요.
여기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저 베이맥스인가?
네, 아니.
뭐지? 아, 스타워즈. 저기에 미니 호박이 있다고 찾았어요. 자, 이번에는 또 민주님 찾았죠?
아, 내가 찾을 수 있었는데.
<laughs> 나 두 개 찾았나?
뒤에서 봤는데. 아.
세 개인가?
먼저 외치는 사람이 <laughs> 찾는 거니까.
어? 외친 사람이 생기면.
갑자기 1등 됐어.
아, 내가 이걸 두 개인데. 아.
다음은 카 테마구역으로 향했습니다. 이것도 꼭 타야 하는 어트랙션이죠.
할로윈 시기에는 카 테마구역을 찬찬히 구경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른 테마구역과 달리 할로윈 분위기가 물씬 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스타워즈 복장을 한 카 캐릭터를 만날 수 있기도 하고 미라 복장을 입은 캐릭터도 볼 수 있죠. 할로윈과 관련된 재미난 문구로 가득한 공간도 있고요. 영화에 등장하는 모텔을 그대로 재현한 공간은 본래 이런 모습이 아닌데 얼굴 표정이 있는 것처럼 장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별도 티켓을 구입해야 즐길 수 있는 유료 할로윈 이벤트 우기부기 배쉬도 참여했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할로윈 그냥 일반 주간대를 즐겼고 지금 이제 밤에 들어가려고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앞에 있거든요. 바로 우기부기 배쉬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저 또 도날드 옷을 입었습니다. 이거는 삐까뚱씨하고 갔을 때 샀던 모자, 그리고 올랜도 1기 버프투어 갔을 때 입었던 이 도날드 복장을 또 한번 입었는데요. 오늘 또 우리 베프님들하고 같이 도날드 옷을 입었거든요. 어떻게 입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입었고, 근데 이번에 도날드만 있는 게 아니고 도날드 말고 다른 분들이 있습니다. 네, 모여주세요. 바로 우디입니다. 우디. 안녕하세요. 우디. 이제 도날드하고 우디하고 같이 가서 빌런들도 만나고 재미있는 할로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이런 가방 주죠. 이 가방에는 사탕을 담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찌를 채워주는데 이 팔찌가 있어야지만 이 유료 이벤트인 우기부기 배쉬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6시가 거의 다 되어가고 있는데 우기부기 배쉬 이벤트가 티켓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퇴장을 하고 있고, 지금 우기부기 배쉬 티켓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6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11시까지 한 5시간 정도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빌런 위주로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처음으로 만나볼 캐릭터는 바로 두펜슈머츠 박사입니다. 올해 처음 등장하는 빌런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익숙하지 않은 캐릭터지만 한번 만나보러 처음 캐릭터로 한번 가보고 있어요. 이렇게 줄지어 이동하면서 짧게 디즈니 빌런들을 만나는데 매년 만날 수 있는 빌런이 조금씩 바뀌죠. 다니면 이렇게 사탕을 줘요. 여기 들어오면은. Thank you. 그래서 캐릭터도 만나고 이렇게 사탕도 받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빌런들이 이번에 총 10캐릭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나가는 방식이에요. 여기서 그 빌런이 누군지 모른다면 흥미가 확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빌런 누가 나오는지 알아보고 영화도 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도날드 덕 복장을 입었으니 도날드도 만나야겠죠? 타이밍이 안 맞아서 도날드는 들어가고 미키가 나오더라고요. 많이 아쉬웠습니다. Hi 미키. 3, 4, 5, 6, 7. <laughs> 그런데 여기서 스캔이 잘못되었는지 찍은 사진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가려는데 도날드가 나오더라고요. 타이밍이 이렇게 안 맞다니 정말 아쉬웠습니다. 도나. 반응 왜 저래? 보통 자기처럼 입으면 엄청 좋아해주는데 바빴는지 특별한 리액션 없이 지나가더라고요. 이때는 도날드에게 조금 서운했습니다. 저희 이제 호박 찾으러 가고 있으면 나머지 호박을 빨리 찾아야 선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호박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지금 도날드들이 지금 가고 있거든요. 호박 찾기 게임도 계속했습니다. 그날 다 해야 하는 건 아니고 지금처럼 할로윈 기간 내에 언제든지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
드디어 하나 찾았다.
저게 무슨 모양이지?
미니 아니야? 미니?
아,
두 개예요. 위에도 있고.
위에도 있구나. 아, 여기 이렇게. 야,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와.
러신 리버?
그리고 우기부기 배시에 참여해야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할로윈 퍼레이드가 시작되었습니다. 퍼레이드의 시작은 머리 없는 기사인데요. 이 기사는 퍼레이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나오니까 미리 자리를 잡고 있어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할로윈 퍼레이드는 픽사피어 쪽에서 시작해 어벤져스 캠퍼스 쪽에서 끝나는데요. 퍼레이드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고 빨리 보고 빨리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픽사피어 쪽, 즉 별로 표시한 곳에 자리를 잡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시드를 만나러 갔는데 토이스토리의 빌런이잖아요. 여기 우디 복장을 한 베프들에게 뭐라고 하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호박 하나가 숨겨져 있다고 알고 있는데 호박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베프님들 저 호박 찾는데 되게 열중하고 <laughs> 계세요. 어디 어디? 아,
저거 아니잖아. 저 맞아? 플루토네.
그리고 그럼 하나 남은 거는 자연스럽게 거기네요.
응.
여기 붙이죠 지금 다. <laughs>
야, 그쵸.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제 나가는 길에 받아갈게요, 이제 선물. 그리고 오직 우기부기 배쉬 때만 경험할 수 있는 컨텐츠가 하나 더 있으니 빌런 테마의 숲을 걸어보는 건데요. 여기는 낮에 혹은 평상시에 방문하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되는 곳이지만 우기부기 배쉬 때는 빌런 테마의 숲길로 변신합니다. 할로윈 때만 즐길 수 있는 놀이기구도 타야겠죠? 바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할로윈 버전입니다. 오후 3시부터 몬스터즈 애프터 다크 버전으로 바뀌는데 이건 우기부기 배쉬가 없는 날에도 9월, 10월이면 타볼 수 있죠.
And the doors open towards you.
Don't get out of here.
평상시에 타볼 수 있는 버전에서 그 스토리가 이어지는데요.
I could use a hand.
일반 버전에서 우리는 무사히 가오갤 멤버들을 구했지만 그루트를 잊었습니다.
My little pal Groot has lost the fortress somewhere, and I need to find him before he gets ate.
여전히 그루트가 이 건물 안에 있고 로켓은 다시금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I found his tiny little heat signature, see?
우리가 비명으로 괴물들의 시선을 돌리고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 결국 우리더러 괴물들의 먹이가 되라는 게 로켓의 전략이자 할로윈 버전의 스토리입니다.
All those other heat signatures are, well, don't worry about it. A gantry lift full of warm Terrans makes a really great distraction. I just need you to wave your arm, scream, whatever it takes, and then all these things will, never mind. You in? It doesn't matter. That was rhetorical. Now let's move. Wave your arm. You!
Ladies and gentlemen, we do hope you've enjoyed your tour. Please gather your personal belongings.
코코에 등장하는 빌런 에르네스토 델라크루즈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Hola, vaquero. What is your name? Ari. Do you have a question for me, Ari? No? You seem to walk up to me with a great purpose, but I guess not. What's that?
Have I been to Korea? No.
올해 처음 등장하는 빌런으로는 헤라클레스의 하데스도 있었죠.
See you soon. What is this, a whole gaggle of ducks? What brings the waterfowl to the underworld, huh?
할로윈 이벤트 이름 자체가 우기부기 배쉬인데 크리스마스의 악몽에 등장하는 우기부기가 빠질 수 없겠죠?
Of course, there you go.
Thank you.
Let's go, let's go! Keep it moving! I haven't got all night.
그리고 퇴장하기 전에 호박 찾기 게임 선물을 받기로 했습니다.
We finished?
Very nice. All right. And which one did you want to get?
어떤 게 좋아요?
뭐 해?
뭐야, 이거
뭐 할 건데?
그거 스티커 하는데 은지님이 계속 다니면서 했으니까 은지님이 갖고 싶은 거 가지세요 그러면.
네.
미니가 그려진 호박 음료수통을 선물로 골랐는데요. 선물은 매년 바뀌니까 내년, 내후년에 가실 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우기부기 배쉬 다 즐겨봤거든요. 대표님들 즐거웠나요? 네. 인사해주세요. 티켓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 우기부기 배쉬지만 그만큼 참여하고 나면 뿌듯해지는 이벤트이기도 합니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에 상세하게 설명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참고로 이번 버프투어 영상은 더 없습니다. 대신 참여했던 베프님의 영상 시리즈가 있으니까 고정 댓글 속 링크를 클릭해 버프투어 영상들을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대장오리.
퇴근하는 대장오리.
좀 더 멀리서 찍고 싶어. 이거 혼자 샷이다.
아,
짜잔. 두리번거리는 대장오리. 이거
뭔가를 찾는 문화가
<laughs>
진짜 만화 같아. 세트장 같아. 지금 BGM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빨리 오세요, 빨리.